네, 날은 많이 풀렸는데 현재 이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오늘 밤에 비 소식이 있어서 비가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에 남해안부터 비가 시작돼 밤에는 전 지역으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양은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최고 사십 밀리미터, 그 밖에 내륙에는 최고 이십 밀리미터 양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새벽이면 대부분 다 그치겠습니다. 네, 이어서 위성 영상입니다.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이렇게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는 비구름이 몰려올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내륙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자욱합니다. 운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창원 팔 도, 고성은 육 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을 했고 낮 최고 기온은 십칠 도 안팎으로 평년보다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아침에는 여전히 춥습니다. 거창, 함양 이 도에서 시작했고 낮 최고 기온은 진주 십육 도, 함양 십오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오후에 차차 높게 일겠습니다. 안개가 끼는 곳이 많고 오늘 밤부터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칠 것으로 보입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주 주말에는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낮에는 이렇게 포근하겠고요. 다음 주 중반부터 추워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